소음 없이 바람결까지 똑똑하게 조절되는 그런 에어컨이 있다고요. 디자인, 성능, 그리고 스마트함까지 모두 갖춰 프리미엄 에어컨으로 불리는 삼성 Q9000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한 달간 천 명 이상 구매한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시간 낭비를 없애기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찾아왔는데요. 현재 무려 이십육만 원 가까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스탠드형과 벽걸이형 두 개의 에어컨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예고 없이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 사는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가 기회를 놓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Q9000 홈멀티형 투인원 에어컨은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이십사만 팔천팔백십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카드 할인까지 구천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백육십구만 오천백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만 원 가까이 하는 삼성 최고의 에어컨을 벽걸이까지 포함해 가성비 최고의 금액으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이십오만 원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가격이 또 오르기 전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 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Q9000 에어컨은 어떤 제품일까요? 무엇보다 소비 전력을 줄여주는 무풍 미세 초절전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 무풍 사용 시 최대 칠십칠 퍼센트의 절감 효과가 있으며 실내 공기를 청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필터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어 옅은 먼지와 유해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 삼성 Q9000 에어컨은 뛰어난 에너지 효율성과 고냉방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공기를 흡입하자마자 바로 뿜어주는 하이패스 방식과 제트엔진 기류 제어 방식을 적용한 회오리 팬으로 빠른 속도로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내부 열교환기를 동결 후 세척하는 워시클린 기술을 통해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열교환기에 숨어있는 오염까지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하며 냉방 종료 후 자동으로 작동되는 자동 청소 건조는 습도 sensing을 통해 최대 삼십오 분간 열교환기를 건조하여 매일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삼성 Q9000 에어컨 말고는 가격 대비 이만큼 성능 좋은 제품은 아마 찾지 못하실 겁니다. 실제 사용하면 만족도가 더 높은 삼성 에어컨을 역대급으로 할인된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